오늘은 잠언 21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잠언 21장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인간의 한계에 대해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왕의 마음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놀라운 진리부터 시작해서 의와 공평이 제사보다 낫다는 하나님의 가치관 그리고 지혜와 어리석음이 가져오는 각각의 결과들을 보여줍니다. 또한 다투는 여인과의 관계, 가난한 자와 부한 자의 삶, 그리고 하나님 없는 인간의 모든 노력이 얼마나 헛된지에 대해서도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잠원 21장 말씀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길이 자기 보기에는 모두 바르나 여호와는 마음을 살피시느니라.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이 여호와께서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니라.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생각은 풍부함의 일일 뿐이요. 조급한 자는 궁핍함의 일을 따름이니라. 거짓 혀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헛된 것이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끌어가나니 의로운 일 행하기를 거부함이니라. 죄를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일은 바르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은이라. 악인의 마음은 남에게 화를 미치기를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느니라. 의로우신 이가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들을 환난에 던져 넣으시느니라 귀를 막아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면 자기도 부를 때에 응답을 얻지 못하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그치게 하고 품에 품은 뇌물은 맹렬한 분을 가라앉히느니라 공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한 자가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리라. 악인은 의인의 대속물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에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견고한 것을 헐어뜨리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그의 영혼을 환난해서 보전하느니라. 교만하고 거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정욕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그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제사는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인은 폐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자의 말은 힘이 있으리라. 악인은 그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그의 길을 삼가느니라. 지혜도 명철도 모략도 여호와 앞에서는 무용하니라. 사울라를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묵상 나눔. 잠언 21장의 첫 구절은 이장 전체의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가진 왕의 마음조차도 하나님께서 마치 물줄기를 인도하시듯 자유자재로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확신을 줍니다. 아무리 강한 권력자라도 아무리 악한 지도자라도 결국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그분의 뜻 가운데 인도하고 계십니다. 3절의 말씀도 하나님의 가치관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이 여호와께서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종교적 의식보다 의로운 삶을 더 기뻐하십니다. 제사를 드리면서도 불의를 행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가증한 일입니다. 21절의 말씀은 참된 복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의로움과 자비를 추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참된 생명과 의와 영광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30절과 31절의 결론도 강력합니다. 지혜도 명철도 모략도 여호와 앞에서는 무용하니라. 사울라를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인간의 모든 지혜와 계략 군사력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최종 승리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9절과 19절은 가정의 평화에 대한 현실적인 교훈을 줍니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은이라는 말씀이 반복됩니다. 이는 물질적 풍요보다 관계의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줍니다. 5절은 성공의 원리를 가르쳐 줍니다. 부지런한 자의 생각은 풍부함에 이를 뿐이요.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성공의 열쇠이며 성급함은 오히려 실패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13절의 경고도 깊이 새겨야 합니다. 귀를 막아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면 자기도 부를 때에 응답을 얻지 못하리라. 어려운 이웃의 고통에 무관심하면 자신이 어려울 때도 도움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20절은 지혜로운 경제관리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저축하고 절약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모든 것을 낭비해 버립니다. 23절의 지혜도 실용적입니다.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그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말을 조심하는 것이 자신을 보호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25절과 26절은 게으름과 탐욕의 대조를 보여줍니다. 게으른 자의 정욕이 자기를 죽이나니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게으른 자는 욕심만 있고 행동하지 않아서 스스로를 망하게 하지만 의인은 베풀며 삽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종교적 행위보다 의로운 삶을 살고 있을까요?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고 있을까요? 말을 조심하고 지혜롭게 경제 관리를 하고 있을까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잠언 21장 말씀을 통해 주님의 절대 주권과 우리가 살아야 할 바른 길을 깨닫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권력자들과 지도자들의 마음도 주님께서 물줄기를 인도하시듯 다스리고 계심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악한 지도자들 때문에 걱정하고 두려워하지만 결국 모든 것을 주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믿고 평안을 얻게 하시옵소서. 우리나라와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어 백성들이 평안하고 의로운 삶을 살수 있게 하시옵소서. 사람의 길이 자기 보기에는 바르지만 주님께서는 마음을 살피신다는 말씀 앞에서 겸손해집니다. 우리가 스스로는 옳다고 생각하는 일들도 주님 앞에서는 잘못된 것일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동기를 주님께서 살펴보시고 정결하게 하시옵소서. 자기 의로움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항상 주님의 기준으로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옵소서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이 제사보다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라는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형식적인 종교 생활이 아니라 실제로 의롭고 공평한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상에서 정의롭고 자비로운 삶을 사는 것이 더욱 중요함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종교적 행위와 도덕적 실천이 조화를 이루는 온전한 신앙인이 되게 하시옵소서. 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게 하시옵소서. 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에게 생명과 의와 영광을 주신다는 약속을 믿습니다. 세상의 성공이나 부귀영화를 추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의로움과 자비로움을 본받아 살게 하시옵소서. 그럴 때 주님께서 참된 생명과 의와 영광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부지런함과 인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지런한 자의 생각이 풍부함에 이르고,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른다는 교훈을 기억하며, 성급하게 결과를 얻으려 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를 갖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일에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임하며 작은 일에 충성하여 큰 일을 맡게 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으로 재물을 모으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거짓 혀로 재물을 모으는 것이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는 경고를 기억하며 정직하고 선한 방법으로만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부정한 이익을 위해 양심을 속이거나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이 없게 하시고 깨끗하고 투명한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가정의 화목을 위해 기도합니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낫다는 말씀을 통해 물질적 풍요보다 관계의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하시옵소서. 부부간에 가족들 사이에 다툼과 갈등이 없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며 화목한 가정을 이루게 하시옵소서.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지 않게 하시옵소서. 귀를 막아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으면, 자기도 부를 때 응답을 얻지 못한다는 말씀을 기억하며. 어려운 이웃들의 고통에 관심을 갖고 도움을 주는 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나누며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는 일에 힘쓰게 하시옵소서. 지혜로운 경제관리를 하게 하시옵소서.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다는 말씀처럼 절약하고 저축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미련한 자처럼 모든 것을 삼켜 버리지 않고 계획적이고 지혜롭게 경제생활을 하게 하시옵소서. 입과 혀를 지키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입과 혀를 지키는 자가 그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한다는 말씀을 기억하며 말을 신중하게 하고 불필요한 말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자신에게 해가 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말이 덕을 세우고 유익을 주는 말이 되게 하시옵소서. 게으름과 탐욕을 버리게 하시옵소서. 게으른 자의 정욕이 자기를 죽인다는 경고를 받아들여 부지런하고 성실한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또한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지 않고 의인처럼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는 너그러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교만하고 거만한 마음을 낮춰 주시옵소서. 교만하고 거만한 자가 망령된 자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하게 하시옵소서. 지혜도 명철도 모략도 여호와 앞에서는 무용하다는 말씀을 깊이 새깁니다. 우리의 모든 지혜와 계획도 주님 없이는 헛되며 오직 주님 안에서만 참된 성공과 승리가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계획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올립니다. 아멘. 오늘은 잠언 21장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왕의 마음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말씀과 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에게 생명과 의와 영광을 주신다는 귀한 약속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잠언 22장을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